1989년 28의 청년이었던 강성호 씨에게 불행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. 고향 경남 진주에서 태어나 사범대를 졸업한 그는 충북 제천 재원고등학교에서 초임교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. 그러나 부임 2달 만에 강 씨는 철창 안에 갇혔습니다. 죄목은 국가보안법 위반. 학교 교장이 강 씨를 고발했습니다. 전교조 창립 활동을 하면서 부당한 학내 관습에 저항했던 강 씨는 요주의 인물이었습니다.
교장선생님 왜 저희들에게 각반 실장들에게 강성호 선생님 수업에서 이상한 이야기 내지는 뭐 혹시 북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또는 일본어 수업 시간에 일본어 왜 수업 내용을 이야기하면 내한테 바로 알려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? 라고 이렇게 물었던 거죠.
학생 6명의 진술이 결정적이었습니다. 그들은 강 씨가 북한을 찬양하고 북침설을 가르쳤다고 주장했습니다. 강 씨가 기억하는 그날은 달랐습니다. 사진을 보여준 건 맞지만 그런 말을 한 적은 없었습니다.
여러분들이 보기에는 평양이 되게 잘 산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이건 극히 일부분이고, 그 김일성 동상 큰 사진이 있거든요. 그걸 보여주면서 북한은 우리랑 그래도 체제가 좀 달라. 한 개인의 동상이 이렇게 서 있는, 만약에 우리 서울 시내 한복판에 이런 동상이 서 있는 게 여러분 상상이 되니? 그래서 북한은 분명히 우리랑 체제는 다르다는 사실 좀 알았으면 좋겠다.
당시 수업을 함께 들었던 나머지 학생들의 이야기도 일치합니다. 6명의 학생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없다고 진술했습니다. 강 씨를 빨갱이로 지목한 6명 중 2명은 수업에 참석하지도 않았습니다. 강 씨는 학생들의 진술이 강요에 의해 조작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. 법정에서도 강 씨를 고발한 학생들의 진술이 부정확하다는 지적이 일었지만 판결은 충격적이었습니다. 1심에서 징역 1년, 자격정지 1년이 선고된 겁니다. 항소심 공판에서 집행유예 2년을 받아냈지만 빨갱이 교사라는 낙인은 지울 수 없었습니다. 강 씨는 교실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. 전교조 충북지부 상근활동가로 일하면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야 했습니다.
불행은 혼자만의 몫이 아니었습니다. 아들의 구명을 위해 노부모는 전국을 돌아다녔고 그 사이 막내 동생은 우울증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버팀목이 돼준 건 아내였습니다.
예, 그때가 가장 힘들었었던 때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. 예. 첫 아이도 있었었는데 다시 이제 둘째를 가지게 됐고, 남편도 자기가 이제 뭐 전교조에서 나오는 후원금 뭐 10몇만 이것만을 가지고 생활하는 건 좀 안 되겠구나라는 어떤 책임감도 느끼지 않았을까. 그래서.
강 씨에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? 이철 의원은 전교조 탄압을 위해 국가기관이 조직적으로 움직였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. 전교조 결성일 전후로 관련 교사들을 공안 사건에 연루시켰다는 정황도 드러났습니다. 89년 재원고에서 강 씨와 함께 근무했던 동료 교사도 만나봤습니다. 당시 그도 초임교사였고 강 씨와 함께 전교조 활동에 관심이 많았습니다.
나를 쳤을 때와 강성호 쳤을 때 누가 더 저 사람들이 볼 때는 부담이 덜할까? 충북 지역 사람이야. 그러면 지역 사람들이고 충북대 선후배, 뭐 주변의 인물들, 여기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인맥 이런 거로 보고 볼 때, 그다음에 강성호를 볼 때 누가 더 자기들이 다루기가 쉬울까? 이게.
정권의 입맛에 안 맞는 일을 하면 빨갱이로 몰리던 시절, 정권이 바뀌고 강 씨는 10년 만에 학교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. 지금 강 씨는 못다 핀 교사의 꿈을 마음껏 펼치고 있습니다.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여전히 강 씨는 법적으로 유죄입니다. 올해 5월 27일 강 씨는 재심 청구를 접수했습니다. 강 씨는 30년이 지난 지금도 진실이 세상에 드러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